지금이네! 오, let's go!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너무 가까워. 우리 사이 좀 멀어지자. 잠깐만. 넌 이제 죽었어. Let's go full power! 오씨. 일로와! 개똥벌레! 어때? 어떤데? 아, 이제 에이스 다르다고, 여러분들. 알겠죠? 여러분들 이거 이상한 거 보지 말라니까. 오! 오! 오우씨, 잠깐만. 반응 늦을 뻔했네. 아, 이거 사운드를 올렸더니 잘 들리네. 어? 사운드 올렸더니 코일헤드가 멀리서 와도 그냥 바로 알아버리네. 어? 우리 애기 일로 와봐. 아이구나. 뭐야, 뭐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. 우리 애기 금방 끝나, 기다려. 와, 나 매니터 소리 지르는 거에 나 귀 먹겠는데? 나 사운드 너무 올렸나? 여러분들, 제가 함선에서 눈 없는 게 교육시켜 드릴게요. 잘 봐요, 알겠죠? 아, 잠깐만. 잠깐만. 야! 잠깐만. 아, 잠깐만. 잘못했어. 잠깐만요. 저 데리고 와야 돼. 야, 뭐! 일로와라! 일로와! 개똥벌레! 어때? 어떤데? 아, 이제 에이스 다르다고, 여러분들. 알겠죠? 뭐, 개콤해도? 개콤해도? 아, 이런 걸 클립을 따라고 여러분들 이상한 거 클립 따지 말고, 알겠죠? 에? 일로 와봐. 너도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뭐야, 둘이야? 뭐야, 셋이야? 넷이야? 잠깐만, 왜 이렇게, 뭐, 잠깐만, 왜 이렇게 많아? 한 놈씩 덤벼! 한 놈씩 덤벼, 한 놈씩 잘라! 짜! 정신 못 차리지, 정신 못 차리지. 리치 너무 길지? 어, 거리 조절 미쳤지, 그냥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너 혼자네? 혼자네?
혼자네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아, 거리조 미쳤지, 미쳤지, 미쳤지. 못 때리겠지, 못 때리겠지, 못 때리겠지, 못 때리겠지, 못 때리겠지. 어, 이런 사람 처음 봤어? 일로 와봐. 일로 와, 이제 도망가네. 아, 일로 와봐, 일로 와. 따세. 오오오오, moving, moving, moving. 어, moving, moving. Movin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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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oving 봐라, 무빙. 일로 와, 빨리 끝내자. 나 미션 해야 돼, 친구야. 바빠, 바빠. 보다고, 일로 오라고. 보다고, 일로 오라고. 마지막 한 대, 라스트 한 대, 라스트 한 대, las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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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. 아, <laughs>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? 잠깐만. 저 여기 한 번도 안 가봤는데? 일로 오라니까? 한 대 남았어. 오. 됐죠? 여기가 어디냐고요? 저도 몰라요. 저 여기 처음 와봤어. 여러분들 될까? 갔다 와서 또 잠깐만. 또 가서 될까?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. 난 할 수 있어. I can. 같이 가! 같이 가! 같이 가! Let's go! 고인물이 제트팩을 못하면 안 되지. 그치? 브레켄, 브레켄, 브레켄! 브레켄, 일로 오세요. 일로 오세요. 얼룩덜룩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하고, 싹 체크하고, 없으면 그냥 빡, 쑥, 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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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. 브레켄, 아웃. 브레켄, 어? 와, 애들 나 미션 도와주려고 오늘은 왜 이래? 아, 뭐야. 어? 그때는 아주 미션 아주 서로 막 막으려고, 어? 아니, 그때는 미션 서로 막, 어? 브레켄 지키기, 가면 지키기 아주 총 동원을 하면서 오늘은 그냥 한 마리씩 다 나오는데? 골고루? 진짜로? 알겠죠? 저 덤퍼만 잡고요. 저는 몬스터 못 참거든요. 운전 능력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칼 들 텐데, 칼 들었네. 예삐 안녕! <laughs> 예삐야, 나 죽이려는 게 아니고, 잠깐만. 잠깐만요. 각 좀 볼게요. 각. 각 완전 이뻐요. 잠깐만. 안 이뻐, 안 이뻐. 각 완전 이뻐요. 완전 이뻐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너무 아까워요. 우리 사이 좀 멀어지자. 잠깐만. 넌 이제 죽었어. Let's go full power!
오, 씨. 저기요, 그렇게 오시면 너무 무서워요. 이렇게. 그래, 너 있을 것 같았어. 너 있을 것 같아서 내가 거미 자리를 바꿔서 잡았지. 잠깐만요. 1+1? 얘 돌릴 때까지. <laughs> 아, 얘 돌릴 때까지 아무것도 못하는데. 위에서 나오겠네. 아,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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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우리 애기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들어오세요, 이제. 들어갈지 모르겠지. 여기 있다. 찾았다. 찾았다, 찾았다, 찾았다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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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나 스태미나 없는데? 아, 잠깐만. 스태미나 채우고, 채우고. 지금이네! 오, let's go! 알려주세요. 집에 갈게요. 이제 할 거 다 했어요. 집에 갈게요. 집에 갈게요. 아! 야, 뭐야 이건 또. 아싸, 미션 성공. 또 있어? 레비아탄? 아, 레비아탄으로 로봇 잡기 성공!